영화 속 인문학 이야기, 영화와 함께 떠나는 여행 나를 찾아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는 순천대학교 철학과 이정아입니다. 출발해서 도착까지 열 개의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여행의 시작에서 일곱 개의 이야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은 어떤 나를 만나고 어떤 나를 찾으셨는지 만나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조금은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언젠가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은 이 여행에서 무엇을 느끼셨고 또 그동안 보지 못했던 어떤 나를 만나셨는지, 혹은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와 다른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언젠가 그런 기회가 올 수 있으리라고 굳게 믿으면서 또 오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여덟 번째 이야기, 그 출발은 나는 누구지? 라고 하는 조금은 엉뚱하고 그러나 누구나 한 번쯤은 진지하게 물어봤을 법한, 그리고 꼭 한 번씩, 한 번씩은 물어봐야 할 그런 질문을 같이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Who am I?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세요? 라고 하는 질문은 너무 보편적이고 너무 일상적이죠. 그런데 우리는 정작 나 자신에게 나는 누구지? 라고 물어야 할 때 묻지 못하고, 물어야 하지만 물어볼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혹시 그 질문에 답을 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아니면 내가 누구긴 누구야 나지? 라는 너무 뻔한 그러나 답이 아닌 답을 할까봐 겁이 나서 그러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 질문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혹은 이런 질문에 답을 해보신 적은 있나요? 오늘은 저와 함께 여행을 하시면서 마음속으로 계속 이 질문을 나에게 해보시면 좋겠어요. 나는 누굴까요? 나는 대체 누구길래 이 시간에 이 영상을 보고 있고 또 이 시간에 숨을 쉬고 있고 이 지구라는 곳에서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빠, 혹은 누구의 딸, 누구의 아들, 혹은 누구 누구 누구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일까요? 정말 어떤 별에서 온 그 누구는 아닐까요? 지금까지 봤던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상상했던 일들을 모두 총동원해서 이 질문에 답을 구해봅니다. 그러는 동안 여러분과 함께 동행할 영화는 미스 리틀 선샤인이라고 하는 조금은 재밌지만 그저 웃을 수만은 없는 그런 영화입니다. 노란색의 포스터가 참 예쁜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친구와 함께 독립영화관에 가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조금 더 각별하게 제 인상에 남아 있습니다. 이천육 년도 작품인데요. 처음에 이 영화가 나왔을 때 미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미스 리틀 선샤인이라고 소개가 되었는데요. 미국에서 개봉된 당시에는 리틀 미스 선샤인이라고 개봉이 되었었다고 하네요. 어떤 이유에서 제목이 바뀌었는지는 제가 알지 못하고요. 혹시 아시는 분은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자, 오늘은 앞에서 제가 몇 번 언급했었던 니체라고 하는 철학자를 잠깐 살펴보고 가려고 해요. 이유는 이 철학자가 나라고 하는 아이, 그 나라는 사람의 얘기를 많이 한 걸로 유명해요.
독일의 철학자인데요. 이 사람에게 붙어있는 별명은 하도 많아서요. 무얼 하나로 꼬집어서 말하기가 어려운데요. 망치를 든 철학자, 가치의 입법자, 뭐 등등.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중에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책을 한 번쯤은 들춰보셨을 법한데요. 물론 몇 장 보시다가 덮으신 분이 더 많으실 수도 있죠. 이게 도대체 뭐야? 책도 아니고 시도 아니고. 니체만의 문체가 있어서 조금 읽어나가기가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니체 철학을 얘기하자고 제가 시작을 한 건 아니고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나답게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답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얘기를 푸념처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정작 나답게 산다는 게 뭔지를 알아야 그렇게 살아가는 방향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 자신이 생각하는 이정아라고 하는 사람이 정한 나답게 산다는 것의 모델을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거 역시도 제가 생각하는 방법이에요. 이걸 듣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다움을 찾아보시면 어떨까 하는 제안이죠. 거기에 저는 니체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을 조금 빌려와서 저의 나다움을 세워봤습니다. 먼저 나답게 산다고 하는 것은 타인의 시선은 나의 본질을 바꿀 수 없다는 데서 시작을 해봅니다. 다시 말해서 타인이 저를 좋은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야. 착하고 부지런하고 저 사람처럼 저렇게 훌륭한 사람은 없어. 라고 평을 했다고 쳐보죠. 사실은 저는 집에 오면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도 싫고 심지어 집에 돌아와서는 옷 갈아입는 것도 귀찮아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진짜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만약 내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나는 게으름의 정수라 그런 사람이다라고 했을 때 다른 사람이 나를 부지런하고 훌륭한 사람이라고 평가한다면 나는 부지런한 사람으로 바뀔까요? 결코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 젊었을 때는 제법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려워지죠. 우스갯소리로 결혼하기 전과 결혼하기 하고 난 이후에 남녀가 바뀌는 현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얼마든지 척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집으로 돌아가서 나만의 공간으로 가면 척을 벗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나면 다른 사람들 앞에서만 하던 행동, 그것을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할 수가 없는 순간들이 많이 생깁니다. 힘이 드니까요. 내가 본질적으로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라면 척을 하면서 사는 기간은 정해져 있다는 거죠. 거꾸로 말하자면 내가 원래 그렇지 않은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이 있더라면 시간이 가면 그것은 언젠가 밝혀지겠죠. 왜? 타인의 시선은 나의 본질을 바꿀 수 없으니까요. 두 번째로 지겨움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를 알리는 경보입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지겨움이 생겼다면 이제 그대로는 안 됩니다. 다른 상태로 변화해야 합니다를 알려주는 겁니다. 그 경보음을 무시하게 되면 큰 일이 생기죠. 나에게 생기거나 그 일에 생기거나. 경보음을 듣고 아, 안 되겠구나. 나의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아, 이 일의 방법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아, 내가 이대로 앉아 있다가는 안 되겠구나 라고 변화를 한다면 나에 대해서도 그 일에 대해서도 더 이상 큰 일은 생기지 않을 겁니다. 지겨움을 느꼈다면 이제 여러분은 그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낙타에서 사자로, 사자에서 아이로 라고 하는 말이 사진 속의 주인공 니체의 말입니다. 여기에서의 낙타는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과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을 순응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입니다. 짐이 주어지면 주어진 대로 무겁거나 가볍거나 따지지 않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이런 사람을 모범적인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에게 있어서 자기 자신이란 그저 공동체에게 희생하고 상황에 맞추어주는 그런 존재일 뿐이죠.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아, 도대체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았을까? 아, 나는 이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아이들은 왜 저러지? 남편은, 아내는 왜 저러지? 아, 회사는 왜 저러지? 그러면 아이들이 그러죠. 그렇게 살아달라고 내가 언제 말했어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삶, 그게 낙타의 삶입니다. 사자의 삶은 낙타와 다릅니다. 안 돼! 그러지 마! 싫어! 이건 아니잖아! 하고 싶지 않아! 라고 외칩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사자의 삶은 부정하고 화를 내고 으르렁거리는 데에서 멈춥니다. 나아갈 바를 모르고 대안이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이 있습니다만 그걸 다 하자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아이로 넘어가죠. 그래서 아이의 삶으로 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해하지는 마세요. 천진무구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천방지축으로 뛰는, 그래서 타인에게 피해가 되든 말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멋대로 하는 그런 아이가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아이는 순수하게 놀이를 즐길 줄 아는 그런 아이를 말합니다. 경쾌하게 걸음을 걸을 수 있는, 춤을 추듯 걸을 수 있는 그런 아이를 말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아이는 놀이를 즐길 수 있는데 그 놀이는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결과에 집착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그 과정을 즐길 줄 압니다. 이기고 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과정에서 즐길 줄 아는 것, 그것이 아이입니다. 비록 이 게임에서 내가 지더라도 나는 그 게임에 순수하게 참여했고 그래서 그 게임으로 인해서 내가 즐거웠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나답게 산다는 것은 무언가에 희생하고 또 무언가에 으르렁거려서 그래서 무언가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에 내가 좋아서 혹시 하고 싶지 않지만 부득이하게 해야 한다면 그래, 해보자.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나답게 산다는 게 아닐까요? 저는 나답다고 하는 것을 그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영화에서는 어떤 나를 찾을 수 있을까요? 함께 볼 미스 리틀 선샤인은 조나단 데이턴과 발레리 페이슨 감독의 작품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만들어진 이 작품은 어, 가족 로드무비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여기에 나오는 가족들은 어느 누구 하나 사연이 없는 사람이 없고요. 어느 누구 하나 실패하는 경험을 안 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 주째 저녁 식사로 패스트푸드점에 치킨을 내놓고 있는 엄마. 삶의 권태가 덕지덕지 묻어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빠는 구 단계 성공 이론이라고 하는 자기만의 어떤 이론을 만들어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이 팔리기만을 학수고대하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그 책이 그렇게 베스트셀러가 될 것 같은 예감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영화를 보다 보면 핵심 인물처럼 보이게 되는 할아버지가 있는데요. 불행하게도 이 할아버지는 마약을 하는 것 때문에 평생 집안의 골칫거리였는데 끝내는 요양원에서도 마약을 하다 쫓겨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삼촌이 한 명 있는데요. 어떡하죠? 동성애자 연인에게 버림을 받고 시련의 아픔에 젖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아들은 조종사가 되겠다는 큰 꿈을 가지고 조종사가 되는 그날까지 묵언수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사진에 보이는 귀여운 아이, 저 아이가 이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올리브인데요. 저 올리브는 오직 꿈이 하나예요. 영화에서 제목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미스 리틀 선샤인에 나가는 거. 아동 미인 선발대회 같은 거죠. 예. 거기에 나가는 걸 꿈꾸면서 그 비디오 영상을 돌려보고 포즈를 취하는 게 저 아이의 유일한 낙입니다.
그런데 저 사진에서 보다시피 그렇게 보편적으로 미스 리틀 선샤인에 나갈 몸매로 보이지는 않아 보이죠. 하여튼 꿈은 참 야무집니다. 이 가족들이 그런 야무진 꿈을 가지고 있는 올리브와 우연찮게도 지역 대회에 나가는 행운 아닌 행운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 한 사람 집에 남아있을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저 뒤에 보이는 노란색 봉고차를 타고 가족 모두가 올리브의 대회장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는 동안에도 티격태격 말썽이 많은 중에 과다하게 마약을 하게 된 할아버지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법 규정상 이 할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게 되면 올리브의 대회는 참석할 수 없게 됩니다. 이 가족은 중대한 결정을 내리죠. 그래서 병원에서 할아버지의 시신을 훔치게 되고 그 훔친 시신을 차 뒤에 싣고 대회장으로 갑니다. 할아버지는 살아서도 함께하고 죽어서도 함께하는 인물이 되죠. 즉, 어쩔 수 없이 포기할 수 없는 전진을 하게 된 겁니다. 이 기막힌 설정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는 가히 짐작이 되시죠. 그런데 마지막까지도 여러분의 상상을 뒤엎어 놓는 상황들이 벌어집니다. 대회장에 도착해 보니 아이들은 어른들 미인대회를 뺨치는 화장과 의상과 또 개인기를 펼칩니다. 가족들은 올리브가 상처를 받을까 봐 걱정을 하죠. 그런데 올리브는 가족들의 걱정과는 달리 너무나도 당당하게, 그러나 너무 당당해서 대회장을 뒤집어 놓는 할아버지가 알려준 기막힌 춤을 추게 됩니다. 그 기막힌 춤이 기성세대들의 만들어진 생각과 또 어른들의 생각으로 만들어진 아이들 모두를 놀라게 하고, 그래서 대회장은 아수라장이 되게 됩니다. 이 영화 속에서 올리브는 우리에게 나다움이 뭔지 당당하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길 위에서 이 가족들은 모두의 실패 속에 숨겨져 있는 나를 찾게 됩니다. 단 한 번도 아버지에게 위로다운 위로를 받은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아버지는 처음으로 할아버지에게 위로를 받게 됩니다. 버스를 타고 가는 도중에 우연찮게도 조종사가 꿈이었던 아들은 자신이 색맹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색맹이라는 이유 때문에 조종사가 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고 그동안 지켜오던 무언, 묵언수행을 외마디 비명으로 파괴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막내 올리브의 따뜻한 손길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길을 떠나게 되죠. 진짜 실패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을 할아버지는 긴장하고 있는 올리브에게 말해줍니다. 실패할 것이 두려워서 도전조차 하지 않는 것이 그게 실패자다. 실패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도전하는 것밖에는 없는 것이란다 라고요. 그리고 진정한 위로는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함께 있어주는 것이라는 것을 올리브는 오빠 옆에서 말해줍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올리브가 춘 춤은 조금 질이 낮은, 아니 조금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런 고상한 대회에서는 절대로 추어서는 안 되는 스트립걸들이 추는 춤이었습니다. 그런 춤을 추면서도 올리브는 당당했습니다. 왜요? 할아버지가 알려준 춤이었어요. 그리고 멋지게 춤을 춥니다. 왜? 올리브는 스트립걸이 아니에요. 그리고 올리브는 그냥 올리브예요. 어떻게 해도, 무엇을 해도 나는 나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여덟 번째 여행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여행의 일기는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먼저 나를 인정합시다. 어떻게요? 지금 모습 그대로. 아, 조금 더 나아져서 내가 무엇 무엇을 하고, 아, 토익 구백 점 받으면, 아, 아파트 사십 평을 구입하고 나면, 아, 차를 뭐뭐뭐 사고 나면, 이 아니라 조금 부족하고 조금 모자라고 아직 준비가 덜 된 지금 모습 그대로 지금 나를 인정합시다. 또 나를 배려합시다. 어떻게요? 나도 상처받으면 안 괜찮으니까요. 괜찮아요, 저는. 아, 괜찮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안 괜찮아요. 마지막으로 나를 존중합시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느낌을 나눌 수도 있어요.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존중받아본 사람이 존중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타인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데 어떻게 타인을 존중할 수 있습니까? 그건 존중하는 척 하는 겁니다. 나부터 인정하고 나부터 배려하고 나부터 존중하는 것. 이것이 진짜 타인을 인정하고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을 존중할 수 있는 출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자, 이제 우리의 여덟 번째 여행은 여기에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여행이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여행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